최근 대만이 심상치 않습니다. 미국 씨엔엔 방송은 우크라이나 침공 사태가 터진 지 삼 주 만에 미화 약 백칠십억 달러, 우리 돈 이십조가량이 대만 증시에서 빠져나갔습니다. 대만 타이페이 증권가에서는 우크라이나 사태 직후 삼 주간 미화 백육십구억 불의 대만 주식을 매도했고 이천팔 년 리먼 브라더스 사태로 촉발된 서브프라임 금융위기보다 더 큰 규모로 현재 대만에서는 위기감이 번지고 있습니다.
국토전략TV.
천구백칠십일 년 중국 대륙을 혼란에 빠뜨린 문화대혁명 기간 반마오쩌둥 쿠데타를 기도했던 린뱌오가 탑승한 여객기가 추락하였습니다. 당시 마오쩌둥을 전복시키려던 린뱌오와 부인과 아들, 수행원 여섯 명 등 아홉 명을 태우고 가던 트라이던트기가 천구백칠십일 년 구월 십삼일 몽골 고비사막에서 추락했습니다. 사십오 년 전 몽골 정보기관의 보고서에서는 조종사의 실수로 추락한 것으로 결론이 났었습니다. 이 때문에 마오쩌둥에 의한 추락사라는 음모론이 돌기도 했습니다. 정치적 정적을 제거함으로 인해서 마오쩌둥은 미국과 수교를 맺고 중국 공산당 장기 집권을 공고화했습니다. 그런데 대만의 중국 정보를 다루는 매체에서는 이번 삼월에 여객기 추락 사건과 관련돼서 음모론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일일 중국 동방항공 소속 여객기가 추락하면서 일각에서는 과거 천구백칠십일 년 린뱌오가 탑승한 여객기 추락 사건과 유사한 음모론이 제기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천십이 년 집권한 시진핑은 오 년 단위의 국가주석을 현재 이 연임을 하고 있는 상황이며 올가을 이십 차 당대회에서 삼 연임을 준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원래 중국 국가주석은 최대 이 연임만 가능한 것이 암묵적인 그동안의 중국 공산당의 룰이었습니다. 심지어 마오쩌둥도 삼 연임까지는 하지 않았을 정도로 시진핑의 삼 연임의 명분이 많이 흔들리는 상황입니다. 이 때문에 시진핑 지도부는 삼 연임을 강행하기 위해 올가을 대만을 침공할 것이라는 확인되지 않은 음모론이 돌고 있었는데 러시아 연방보안국 에프에스비의 문건을 통해 사실로 드러나면서 전 세계가 발칵 뒤집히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사건을 막기 위해서 중국 내 주요 정치 파벌들 중에서는 대만의 침공을 막고 시진핑의 삼 연임을 막기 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었습니다. 대표적인 정치 파벌 집단은 샹하이방입니다. 중국의 정치 파벌은 크게 세 집단으로 나뉩니다. 중국은 마오쩌둥 이후로 삼 대 정치 파벌인 장쩌민이 주도하는 상하이방 세력, 후진타오가 주도하는 탄파이 세력, 시진핑의 태자당 세력, 이렇게 세 개 파벌로 나뉩니다. 그동안은 이 삼 대 파벌이 서로 사이좋게 중국의 최고 지도부를 번갈아가면서 집권했으나 시진핑이 현재 장기 독재를 강행하면서 태자당을 제외한 상하이방, 탄파이 세력이 불만이 극에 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원래 집권 순서대로라면 샹하이방이 집권을 해야 옳은 상황인데요. 이 때문에 세계 중국 전문 정치 분석가들 사이에서는 분명 이천이십 년 샹하이방이나 탄파이 두 세력이 힘을 합쳐 시진핑의 태자당을 몰아내는 쿠데타와 같은 사건이 벌어질 줄 알았으나 이천이십 년 세계를 강타한 감기 바이러스 사태로 인해서 오히려 시진핑 장기 독재 체제가 더 단단해지는 상황이 빚어졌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사고를 당한 중국 여객기에는 놀랍게도 광저우의 행사 참가를 위한 탄파이 세력의 핵심 인사들이 탑승하고 있었는데 그 비행기가 우연히도 미스터리한 추락을 당했다는 음모론이 돌고 있는 상황입니다. 해당 사고가 난 보잉 기종은 원래 수직 낙하를 막을 수 있는 기능이 탑재돼 있는데 작동을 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많은 항공 전문가들은 의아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때문에 현재 대만의 일부 정치 분석가들은 이번 항공기 사고가 매우 석연치 않다는 의구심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시진핑의 반대 세력이자 대만 침공을 막을 수 있었던 탄파이당의 핵심 인사들이 제거가 됨으로 인해서 올가을 대만의 침공이 확고해지고 있다는 분석을 내놓아 거대한 충격을 불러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사건 이후 대만의 증시는 대폭락하고 있는 상황이며 외자가 급속도로 대만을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동아시아 외환위기와 서브프라임 사태까지 막았을 정도로 안정적이었던 대만은 경제위기가 다시 찾아올 뿐 아니라 올가을 실질적인 국가적 존망의 위협이 다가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미국 당국은 이러한 정보를 사전에 일찌감치 알아 대만 인근의 오키나와 이시가키섬에 대규모 미사일 기지를 건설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중국이 대만을 침공하면 즉각 원점 타격을 하기 위한 조치인 것입니다. 현재 대만을 지원할 수 있는 나라는 미국을 제외하고는 아무도 없는 상황입니다. 모든 주요 강대국들이 대만과 수교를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우크라이나보다 더 외교적으로 고립된 상황으로 볼 수 있습니다. 심지어 섬으로 고립돼 있어서 무기 등을 지원받기 어려운 상황이며 국민들의 피난까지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일본은 대만의 맹방처럼 여겨지며 대만에서도 일본에 대한 우호감정이 가장 높은 상황인데요. 그 때문에 일본 내에서는 대만을 군사적으로 지원해야 한다는 여론이 높은 상황입니다. 아베 신조 전 일본 총리는 지난 일 일 대만의 한 싱크탱크가 주최한 강연회장에서 대만 유사는 일본 유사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대만에서 사태가 터지면 그것은 일본의 문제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사실상 대만을 일본 열도의 하나로 간주하겠다는 의미이자 대만을 일본 자위대가 보호해야 한다는 아젠다를 밝힌 것입니다. 그러나 명백한 것은 일본 정부 자체적으로 대만을 지원할 수 있는 법적 근거가 전혀 없는 상황입니다. 아베 신조 전 총리는 대만을 군사적 지원을 해야 한다고 밝혔으나 그러기 위해서는 일본의 헌법을 수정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아베 신조 전 총리는 일본의 재무장과 해외 군대 파병이 가능한 정상국가로 만들기 위해서 헌법을 수정하려 나섰으나 의문의 건강 이상으로 자진퇴임했습니다.
사실상 대만이 침공을 당한다고 하더라도 대만을 지원할 수 있는 나라가 없는 것입니다. 만약 대만이 중국으로부터 침공을 받게 된다면 세계의 경제는 큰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세계 글로벌 반도체 파운드리 시장 점유율은 대만의 티에스엠씨가 오십이 점 구 퍼센트, 대만의 유엠씨그룹이 칠 점 이 퍼센트를 차지하면서 사실상 대만이 독점하다시피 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삼성전자는 겨우 십칠 점 삼 퍼센트에 미치지 못하고 있는데요. 만약 대만의 기업들이 유사사태로 반도체 생산 가동을 못하게 된다면 한국 삼성과 미국 인텔의 생산이 과부하가 될 수 있는 우려스러운 상황입니다. 현재 전 세계는 제사 차 산업혁명 파이브지 정보통신망 사회 구축을 위해 빠르게 달려가고 있는 상황이지만 만약 중국이 대만을 침공하면 이 추세가 멈추어질 수 있는 초유의 상황인 것입니다. 이 때문에 유럽연합에서도 반도체 산업 육성에 나선 상황입니다. 이유 집행위원회는 우크라이나 사태가 발생하기 직전 유럽 반도체법을 발표하고 나섰습니다. 아직 발효가 된 것은 아니지만 만약 시행이 되면 유럽까지도 반도체 생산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반도체 산업은 워낙 초기 투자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 성공이 쉽지 않은 산업인데요. 세계 사 차 산업혁명을 좌우하는 반도체 산업은 일본과 미국의 싸움이었습니다. 일본의 지원을 받는 대만의 반도체 기업 그리고 한미연합의 반도체 기업들의 전쟁터가 된 지 오래입니다. 일본은 대만의 반도체 기업들을 사실상 자국의 기업처럼 인식하여 수조 원대의 보조금을 대만 기업에 제공하면서 더블유티오에 제소를 당할 수도 있는 상황까지 왔습니다. 반면 한국의 주요 반도체 기업들은 미국에 생산시설 투자를 하며 한미 반도체 연합이 결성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본의 핵심 반도체 기업이었던 토시바도 중국으로 팔려나갈 뻔했으나 한미일 연합이 결성되어 한국 에스케이사가 인수하여 세계 반도체 매출 사 위에 한국 기업이 오를 수 있었습니다. 사실상 미국의 지원이 없었더라면 중국 일본 간 반도체 연합이 결성돼서 한미 반도체 패권이 약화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반도체 전체 생산 매출 일 위는 삼성, 이 위는 미국 인텔, 삼 위는 대만의 티에스엠씨, 사 위는 에스케이하이닉스, 오 위부터 구 위는 미국 기업, 십 위는 대만 기업으로 사실상 한국이 독보적인 상황이며 미국과 대만이 양분하고 있었던 상황입니다. 만약 유사사태로 대만의 반도체 패권이 무너지게 된다면 반도체 생산의 독점적 권한이 미국의 패권으로 힘이 쏠릴 수밖에 없게 되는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한국의 반도체 산업체들은 다행히 한미연합의 틀 안에서 큰 성장을 이룰 수 있을 것으로 관측되지만 세계 반도체의 한 획을 긋고 있는 대만의 반도체 기업들이 만약 생산 가동을 멈추게 된다면 세계 제사 차 산업혁명의 위기가 도래할 뿐 아니라 중국이 대만의 반도체 기업들을 중국이 접수하게 된다면 세계는 일본과 미국의 반도체 패권 싸움에서 중국과 미국의 반도체 패권 싸움으로 재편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의 핵심 반도체 생산 공장은 세계 최대 미군기지인 평택미군기지와 최첨단 미군군기가 밀집한 오산미군기지가 양방에서 에스코트를 하며 결사옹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거기에 더 나아가 중국이나 북한의 위협이 한반도의 산업시설을 타격하지 못하도록 최첨단 미사일 요격 시스템을 한반도 전역에 배치하여 중국이나 북한의 잠재적 위협에 대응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전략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다행히 현재 한미미사일 지침 해제로 인해서 한국은 사정거리 제한이 없는 미사일 개발을 할 수 있게 된 상황입니다. 제사 차 산업혁명이 한국의 손에 달려있게 되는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과연 동북아시아의 평화를 지킴으로 인해서 전 인류가 사 차 산업혁명의 혜택을 입게 될 수 있을까요? 국토전략TV 오늘은 이걸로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대만의 파인애플 과자인 펑리수가 그리워지네요. 중국 공산당이 제발 평화를 사랑하는 집단이 되길 바랍니다. 유익하게 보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을 달아주시면 거대한 행운이 찾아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